반갑습니다. 갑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알겠습니다.
완료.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확 불질러버릴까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확 불질러버릴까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 확인.
불필요하신가요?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SCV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불필요하신가요?
자, 가자, 가자.
발키리 준비 완료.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전송 수신 중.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완료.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수송
불필요하신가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불 필요하신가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듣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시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송 수신 중. 교전 시작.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불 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불태우자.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불 필요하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불 필요하신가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불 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작업 끝.
명령 수행 중.
작업 끝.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다 태워버리자.
SCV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붙어볼까요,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뭔가 있어요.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여기는 지미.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갑니다. 여기는 레이너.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여기는 지미.
뭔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여기는 지미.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확 불질러
기지가
여기는 지미.
버릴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는 레이너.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는 레이너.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붙어볼까요, 송이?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미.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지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아, 좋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준비됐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불 필요하신가요? 불 필요하신가요? 불 필요하신가요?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불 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불필요하신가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레이너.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좋아.
수송 중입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불필요하신가요?
투명해 너와 내 눈빛 멈춘 그 사이 파도가.